올해는 장애인에만 국한되지 않고 지역 주민들도 함께 어우러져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 이에 따라 더 많은 분들이 공간을 즐기고 이해할 수 있도록 콘텐츠 성격에 따라 존을 나누어 밝고 경쾌한 색감과 함께 조성했습니다. 또한 에이알, 엠알 등 신기술의 융복합 적용을 통해 콘텐츠 다양성을 확보하는 한편 작년 운영을 통해 체험에 불편함이 있는 것으로 파악된 콘텐츠들을 개선했습니다.
원 유니버스가 가진 기술력과 어린이 교육 컨텐츠를 집중 개발하는 아이워너비의 역량, 감각적이고 편리한 시설 조성에 강점이 있는 디자인 코리아가 함께 뭉쳐 누구나 불편함 없이 즐기고 배움과 놀이가 이루어지는 공간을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 작년에 비해 올해는 더욱 명확하고 다채로운 컨셉을 가진 공간 속에서 방문객들의 흥미와 관심을 끌 수 있는 컨텐츠들을 구현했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장애로 인해 이동과 접근이 제한적인 장애인과 가족, 지역 주민들이 첨단 기술로 만들어진 구십칠 종의 재미있는 디지털 콘텐츠를 편리하게 이용하면서 낮 시간을 즐겁고 의미 있게 활용하시는 모습에서 활력이 느껴져 참 좋았습니다.
네, 여행을 사랑하는 나, 그리고 우리라는 콘셉트로 꾸며진 트립존 콘텐츠 중에 한국의 아름다운 고궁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태극무 영상을 추천합니다. 마치 현장에서 공연을 보는 듯한 생생함으로 완전한 몰입감과 감탄을 자아내는 콘텐츠입니다.
실제 장애인분들이 많이 요청을 했던 부분이기도 해서요. 축구, 농구, 볼링 등의 대중적인 인기 있는 스포츠 삼십칠 종의 인터랙티브 스포츠 게임을 즐길 수 있게 한 스포츠 존이고요. 이 스포츠 존은 재미와 함께 체력을 키울 수 있는 티코치라는 이름의 컨텐츠를 강력 추천합니다.
모든 콘텐츠가 흥미로웠지만 다양한 상황을 시뮬레이션 해보는 마이타운 리얼 라이프가 가장 흥미로웠고요. 우리 일상과 직접 연결된 상황인 콜택시 부르기와 에이티엠 사용하기, 키오스크 주문 등 실생활 속에서 익숙하지 않은 상황을 아바타를 통해 경험하고 배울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유익한 콘텐츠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고기 잡는 에듀캐치 프로그램이 가장 재밌었어요. 물고기가 잡는 게 재밌었어요.
세상과 모두를 연결하는 무한한 신세계.
최첨단 기술로 실현된 컨텐츠 유니버스.
상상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따뜻한 세상.
신기술 융합 콘텐츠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 간의 벽을 허물고 서로 어울리며 행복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참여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설을 방문하는 장애인분들과 많은 지역 주민들이 언제나 부담 없이 방문해 웃고 즐기며 시간을 보내는 콘텐츠가 가득한 동네의 hot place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디지털 접근이 또 다른 사회적 장벽이 되지 않도록 장애인에게는 건강한 여가 생활과 행복감을 느끼는 체험 공간이 되고, 비장애인에게는 함께 즐기며 더불어 사는 세상의 의미를 생각해 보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강북구 주민 사람들이 많이 모셔 방문, 방문하셔서 함께 즐, 즐길 수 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탁구 같은 다른 운동들도 추가되면 좋겠습니다.